어, 이제 치킨까지 가는 건 쉽지가 않기는 해요. 예, 근데 방금 연막 플레이를 좀 했으면 어떻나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네요. Let's go. 어, 아, 사실 뒤에 있는 건 알고는 있었는데 뭐 그 친구가 아니었긴 했지만 그게 좀 아쉬웠습니다. 훌륭하게 했다는 점. 뒤에 한 명. 어, 이러고 좋지 않은데요. 어, 가운데로 떨어지면 좋지 않아요, 도로시님? 죽어요, 죽어, 죽어, 죽어. 한 명. 만점 정수한 사람입니다. 뭐 일단은 뭐 갑바도 없고 이러니까 좀 뺀 것 같은데. 삼 층 있어요. 조심하시고. 나이스 샷. 어, 방금 그분 고수였어요. 초반에 잡은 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 층에서 올라와요. 삼 층 한 명, 외곽에 한 명, 앞쪽에 한 명, 삼 층에 한 명. 좋아요. 나이스. 잘 땡겼어요. 침착했습니다. 도핑 하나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나이스 샷. 자, 하나하나, 하나하나. 나이스 샷. 옆에 한 명 더 있어요. 왼쪽에 한 명 더. 밑에 탄수급 좀 하시고 천천히 잡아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고 있어요?
위에 한 명, 이 층 한 명 지나갔고요. 나이스 샷. 잘 찾아줬습니다. 반대쪽에 한 명 더 있어요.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샷. 이 친구 에이스였죠 아까? 잘 당겨줬습니다. 한 명 더. 자, 반대쪽에 있고요. 사운드 들리고 있습니다. 나이스 샷. 굉장히 쏘는 게 침착해지셨어요. 팡팡팡팡팡팡팡팡팡팡. 좋습니다. 있긴 하네요. 이 층 사운드. 자, 톡톡 건드려주고. 그쵸, 그거 맞아요. 뭐죠? 헤드를 꽤 많이 맞추셨는데. 어, 자기장은 아직 몰라요. 삼 층에 하나. 쿵쿵. 숨는 것 같은데요? 아샷. 어, 이거 진짜 피지컬이었다. 진짜 멋졌다. 이런 게 진짜 이기기 힘들거든요. 한 명 더.
와우, 꺾어서 돌아서 턴샷. 한 발레 같은 느낌이었어요. 이야우, 아주 멋진 컨트롤. 이런 건 컴퓨터에서는 하기 힘들지 않을까요? <laughs> 이제 식스 핑거를 하기 때문에 가능한 컨트롤이지 않나 한번 생각해 봅니다. 뭐 사실 저는 컴퓨터 배그보다 이제 모바일 배그가 좋은 점이라고 하면은 어, 사람의 이제 감각기관이 클릭보다 더 싱크로가 높은 게 손가락이고, 그 손가락을 음, 지시전자를 가장 빨리 입력해서 송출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도로시님의 이런 플레이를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마우스도 이제 어느 정도 <laughs> 경지에 다다르면 그렇게 될 수 있겠지만 아무래도 음, 사람이다 보니까 이 자신의 손만큼 이제 강력하지는 하지는 쉽지 않거든요. 이게 삼십팔 명, 삼십칠 명, 앞에 한 명 보고 있습니다. 나이스 샷. 조심하세요. 뒤쪽 조심. 육 배율 있긴 있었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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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셔야 돼요. 한 명 더. 나이스 샷. 이제 완벽하게 이제 사운드를 읽게 되면 이제 이런 플레이가 나올 수가 있죠. 그래서 어디서 걸어오고 있고 어디서부터 운영이 되고 있는 거를 보면서, 그죠? 이거 바로 데빌 모드 가셔도 되겠는데요. 데빌 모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부트캠프 먹었으니까, 그죠? 아, 네. 우리 부트캠프의 여왕님 스킨을, 부캠 여왕님 스킨 달다가 이제 좀 더 부캠 떠나갈 때, 음, 그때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또 오제 마법사 여기를 점령했다라는 걸 또 세우셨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좋지 않습니다. 이제 이거 솔로고 이제 이 경계 태세가 이제 살짝 끊어졌다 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게임은 전 종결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빨리 이렇게 열심히 올리면은 뭐예요? 바로 죽지도 모르는데. 안 그래요? 전 그렇게 생각해요. 열심히 쌓아 올린 만큼 방어와 긴장은 똑같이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가 시작이고 지금부터가 다시 처음부터라고 생각하는 마음, 그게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합니다. 와우, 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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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셨어요. 도로시님 베스트 총들이 다 나왔네요. 그죠? 약간 덜 떨떠름하신 것 같아요. 아닙니까? 어, 토리게임님 오셨습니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제가 항상 너무 애청하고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플레이도 너무 멋지시고 인트로도 어, 너무 화려하고 좋은, 정말 배울 점이 너무너무 많은, 어떻게 보면 스승님 같은 분이세요. 반갑습니다. 방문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힘이 너무 나네요. 저는 이제 토리님 그 가면이 항상 너무 멋있으신 것 같아요. 안 그래요, 도로시님? 인사 좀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우리 도로시님이 원래 인사 잘 안 하시는데 제가 좀 특별히 부탁을 좀 드렸습니다. 어, 저는 해설자 라빌이고요. 게이머는 우리 도로시님이 하고 있습니다. 어, 좀 약간 차가운 컨셉이시고 약간 차도녀이시기 때문에 약간 아, 그런 부분 좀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현재 부트캠프에서 떨어져서 북캠 자기장 쪼러, 쪼그라들고 있고 열다섯 명 남았습니다. 솔로 코리아 크라운 티어입니다. 슬슬 가셔야 될 것 같기도 한데 뭐 아직까지는 상관없네요. 어, 그죠? 아, 목소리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오디오 싱크를 맞추는 게 쉽지 않아가지고 <laughs> 이렇게 오디오 맞추는 게 좀 어려웠어요. 오늘 드디어 처음으로 맞춰보고 세팅하고 도르시님하고 이제 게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토르님께서 또 칭찬까지 해주시고 응원까지 해주시니 더할 나위 없이 오늘 방송 끝났다. <laughs> 오늘 방송 여한이 없어요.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항상 저 팬으로서 언제나 지켜보고 응원하겠습니다. 토리님.
열세 명 남았습니다. 코리아. 어, 삼뚝에 삼 배낭이시기 때문에, 어, 데빌 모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가능한가요? 일 분 이십일 초? 어, 뒤쪽에서 오겠네요. 그죠? 뒤쪽 견제 좀 하다가 일 분 후에 의상 체인지 하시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열두 명 남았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주 놀러 와주셔서 너무 오신다고 하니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도 매일매일 항상 좋아요 누르고 있습니다. 어, 뭐 그냥 의무적으로 누르는 게 아니라, 어, 진짜 방송이 그 영상이 너무 좋고 또 트레이닝 영상 너무 도움이 많이 되고 연구하기 좋기 때문에 항상 좋아요 누르는 거니까요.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편히 주무시고요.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 퓨리님 방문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우, 팬인데 여기까지 오시다니. 감격스. 열두 명 남았습니다. 아직까지 좀 견제를 해줘야죠. 그죠? 뭐 발소리로 이제 사실 견제를 하는데 발소리가 아직 뭐 딱히 뭐 들리진 않네요. 그죠? 뭐 위쪽일 수도 있는데 뭐 쪼그라들고 있습니다. 파라다이스하고 탕목 자기장, 아, 이 자기장 쉽지 않아요, 도로시님. 이제 뛰어가야 되고 이제 경계 부분 지역에서 이제 열심히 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 그래요. 해변가 따라서 쭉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한번 Let's go 해봅시다. 아직까지 어, 나왔네요. 제베모스 좋습니다. 오, 왜? 삼배낭이 뭐 업데이트가 안 됐나 본데요, 도로시님. 이럴 수가. 배낭 업데이트를 안 하고 오셨나봐요. 스킨. 음, no. 다 끝나시면 다크 모드로 바꾸십시오. 어, 일단은 가시고 사 분 있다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가운데로 모이고 있습니다. 일단은 피지컬로 이제 쭉 밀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가끔 저 바위 쪽에도 있더라고요. 그죠? 치코리타 쪽도 있을 수 있거든요. 발소리 잘 들어주세요. 사운드. 일단 언덕 먹고 총소리 확인하면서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현재 열 명.
조심조심. 아, 데빌모드는 상가빠도 해야겠어요. 그죠? 어, 위험한데요. 도시. 총소리 백 발짜리입니다. 이제 아홉 명 계속 쏘고 있네요. 일 분 뿐이시고요. 백 발. 엠포 에이케이엠이네요. 에이케이엠으로 쐈어요. 백 발짜리를 죽였습니다. 뒤쪽에도 한 명 있고요. 일단은 뒤쪽 매듭부터 짓고 들어가시기를 추천드릴게요. 매듭을 안 지면 그죠? 좋잖아요. 열 명 내지 남았을 때는 진짜 양각 맞으면 진짜 억울하거든요. 여기까지 산기 있기 때문에 모두가 총을 안 쏘려고 해요. 일곱 명 모이겠죠? 가운데로. 가운데 집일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제 견해상은 어, 최대한 뒤쪽에 있는 친구들을 잡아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완벽하게 매듭을 짓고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어차피 다음 자기장 되거든요. 칠 명 모였습니다. 앞에 쪽으로 모였고요. 이거는 좋다. 조심. 아직까지는 좀 긴장, 아, 긴장이 아니라 경계 태세를 최대한으로 하시긴 해야 되겠지만, 어, 움직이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네요. 오십사 초. 앞에 있거든요. 확인하면서 앞에 있습니다.
일단 자기장 인. 바위 끼고 있을 수 있고요. 뒤쪽도 있을 수 있습니다. 현재 여섯 명 남았습니다. 북캠에서 시작해서 파라다이스까지 왔습니다. 여섯 명 남았고요. 총 다섯 명. 살짝 옆쪽 봐줘야 되거든요. 그죠? 뛰어가야 되겠는데요, 도시님. 피지컬, 피지컬. 뭐 그런 분들 있더라고. 피지컬만 있으면 뭐 치킨을 잘 먹는다. 아, 이거 엄청난 전략과 또 그죠? 고난이도의 정신 분석 그리고 담력이 필요합니다. 앞에서 쏘고 있어요. 안 보이거든요. 다섯 명 남았습니다. 누워 쏜 것 같은데, 그죠? 저거는 좋지 않네요. 폭탄 조심. 이야, 대단하다. 인정합니다. 아까웠습니다. 진짜 아쉬웠어요. 와, 다 왔는데. 음, 앞으로는 이제 <laughs> 뚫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는데, 아, 아쉬웠습니다. 좋았는데 아까웠습니다.
뭐 그럴 때도 있죠. 고생하셨습니다.